아침에는 우리의 뇌가 코르티솔 수치를 높이면서 몸을 깨우는 시간이에요. 아침 운동을 하면 도파민이 분비되어 하루 종일 에너지를 높이고 집중력이 강화됩니다. 스탠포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 운동은 뇌의 집중력 향상에 유리하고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과 인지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무엇보다 체중 감량을 원한다면 아침 공복 운동이 지방 연소에 더 효과적입니다. 이때는 뇌과학적으로 코르티솔이 활성화되어 각성 효과를 높이고요. 운동 후에 BDNF, 뇌유래 신경성장인자가 증가하여 학습 효과를 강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침 운동이 규칙적인 생체 리듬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불면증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런 분들은 꼭 아침에 운동하세요. 지방연소, 즉 다이어트가 주목적이신 분들과 업무나 공부하기 전에 집중력을 높이고 하루에 규칙적인 루틴을 만들고 싶은 분들께 아침 운동 강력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는 어떤 운동을 하면 효과적일까요? 조깅이나 사이클 같은 유산소 운동을 꼭 하세요. 근력 운동을 하신다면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여 에너지를 활성화시키세요. 다만 근력 운동을 하기엔 체온이 낮아서 부상 위험이 높을 수 있어요. 아침에 근력 운동을 하시려면 충분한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팁 하나 나갑니다. 아침 공복에 나가시기 힘드시면 실내 자전거를 공복 상태에서 30분에서 40분 정도 빠르게 돌리세요. 이것만으로도 체중이 쭉 내려갑니다. 이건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실제로 사용해서 효과를 본 방법이기도 해요. 자전거 강도 조절하는 레버를 0이나 1로 해놓고 최대한 빠른 속도로 자전거 페달을 돌리세요. 이때 도파민을 자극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하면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어요. 2주만 꾸준히 해보셔요. 우리 뇌의 circadian 리듬이 잡히면서 체중이 쭉 내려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